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평택 자비원 백운애기 보살입니다. 어, 띠별 월 운세 소띠 편입니다. 음력 시월 운세입니다. 가장 먼저 구십칠 년생 소띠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다면, 예를 들면 뭐 창업을 한다든지 뭐 진로를 결정한다든지 뭐 직장을 선택한다든지 기타 등등 먹고 사는 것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물건을 사고 파는 일, 상업, 장사를 흔히 말하죠. 그쪽으로 방향을 한번 잡아보시면 재물이 많이 따라오는 그런 운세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청년 창업도 많이 있고 아이템만 좋다면 좋은 결과도 기대가 되기에 그런 쪽으로 준비하고 계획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도전을 해보아도 좋겠습니다. 다만 이제 가게를 얻든 뭐 사무실을 얻든 간에 이제 위치, 즉 방향은 미리미리 잘 따져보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상업도 어쨌든 사업이기 때문에 뭐 물건 장사나 사람 장사나 어쨌든 간에 운이 필요합니다. 또한 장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리고 주인장의 운때에 따라서 길한 장소와 그렇지 않은 장소가 차이가 있습니다. 창업은 성공을 위한 도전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로운 방향으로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최대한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어, 예방 가능한 리스크는 사전에 차단을 하고 시작하는 것이 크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팔십오 년생 소띠는 인연줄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보통 인연줄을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뭐 친우나 좋은 사업 파트너, 투자자, 반려 혹은 인생의 동반자 또는 스승, 대개는 나에게 이제 도움이 되는 좋은 인연을 통틀어서 말하지만 이번에는 호불호가 있습니다. 좋은 인연, 좋은 인연과 나쁜 인연으로 나뉘는 게 아니라 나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나와 마음이 같고 뜻이 일치하는 그런 인연을 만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연인이라면 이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고 부부라면 가정의 복과 화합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 또한 이제 공적인 사이라면 나에게 기회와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거짓된 마음으로 내게 접근하는 사람을 미처 파악하지 못하고 곁에 둔다면 내게 불행과 하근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뭐 위장 남사친이나 뭐 위장 여사친 뭐 그런 말이 있죠. 친구의 껍데기를 이제 호인의 껍데기를 뒤집어 쓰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사람이 주위에 있다면 결국은 내 손해입니다. 일이든 연애이든 가정사이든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나와 마음이 맞고 뜻, 뜻이 일치하는 인연은 재물을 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인연은 분란과 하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선별하는 현명한 눈이 필요하겠습니다. 껍데기가 아니라 그냥 음, 쉽게 말하는 친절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포장된 말들이 아니라 내면을 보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칠십삼 년생, 칠십삼 년생 소띠는 음, 중간 점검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뭐 내 지인이나 연인, 애인, 내 주변을 체크해야 합니다. 사람뿐 아니라 일이든 진로이든 사업이든 잠시 멈추고 점검해서 부족한 건 채우고 나쁜 것은 과감하게 제거하고 미처 몰랐던 뭐 능력자가 있으면 제대로 대우를 해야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물론이고 내가 신뢰하는 사람 관계, 뭐 즉 연애 사이든 뭐 가정 사이든 친구 사이든 뭐 가족 동기 사이든 간에 면밀히 점검하고 따져보아야 할 때입니다. 사업이든 사업적인 관계이든 간에 냉정하게 검토를 해보세요. 내가 실수한 것이 무엇인지, 아니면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세세하게 되짚어서 살펴볼 때입니다. 사람이든 이제 사업이든 돌이킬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사람은 계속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일 년생 소띠는 빛 좋은 개살, 개살구라고 하죠. 남들이 볼 때는 반짝반짝 뭐 빛나고 탐스럽고 먹음직스럽지만 막상 이제 깨물어 보면 속은 썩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과는 달리 뜻모를 어려움이 많아서 속이 많이 쓰린 운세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속내를 오픈해봐야, 언급해봐야 해결되는 것은 없고 괜한 구설에 휩쓸려 속앓이만 더 깊어질 뿐입니다. 또한 남의 말에 성급하게 움직이면 금전적인 손해는 물론이고 사람까지 잃을 수가 있고 구설, 시비, 다툼까지 나쁜 운이 기다렸다는 듯이 단체로 몰려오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비록 내가 속이 터지더라도 내색하지 않고 감내하고 버티면서 이겨내야만 합니다. 포커페이스를 잃지 마세요. 지금의 감정을 다스리고 인내해야만 고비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이상 평택 자비원 백운애기 보살이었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